리프팅 상담을 하다 보면 딱 상담실에 들어오시는 순간 와, 이분은 거상 수술을 하시면 대박 나겠다 하고 욕심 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거상이라고 언급을 하면 안면거상? 그거 많이 째는 거죠. 아휴, 그거 무서워요 라고 손사래 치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가 속으로 얼마나 안타까운지 모릅니다. 그런 분들은 늘어진 피부가 고민은 되지만 수술을 하자고 하면 일단 멈칫하게 되는 겁니다. 거상 수술 말고는 답이 없나? 거상은 좀 무서운데. 오늘 영상에서는 그 질문에 대한 진짜 답, 바로 컴팩트 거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부담은 줄이고 효과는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제발 이 컴팩트 거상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리스토리성형외과 문일융 대표원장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얼굴이 실제로 처져 보이기까지는 거상에 대한 필요를 잘 느끼지 못합니다. 특히 20대, 30대 초반까지는 피부가 탄탄하고 피부 면적 증가가 적기 때문에 얼굴 라인에 뚜렷한 변화를 느끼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제 40대, 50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상황이 많이 달라집니다. 눈 밑과 턱 라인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팔자가 제법 드러나는 경우도 많고요. 입가 주름이 깊어집니다. 사진을 찍으면 내 얼굴이 원래 이랬었나 싶은 순간들이 옵니다. 문제는 그 시점이 되면 간단한 시술로는 이미 늘어난 피부 면적을 되돌리기가 조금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상담실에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팔자도 입가도 안면거상 하고는 싶은데 수술 너무 무서워요. 이때 대부분이 무서워하시는 건 수술 절개를 한다는 그 자체보다도 수술 범위가 너무 넓을 것 같다는 두려움 때문이에요. 보통 안면거상 절개 길이를 설명을 드리면요, 눈 옆에서부터 귀를 앞뒤로 둘러서 뒷머리까지 절개 길이만 해도 20cm가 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런 길이로 절개를 한다고 설명을 들으니 사실은 그 누구라도 겁이 납니다. 실제로 풀거상 수술은요, 수술 범위가 넓은 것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효과가 좋은 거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부담이 덜한 미니거상 같은 수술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절개도 작고요, 회복도 빠르니까요. 그런데 거상 수술이 필요하신 분들이 마음속으로는 거상 수술의 효과를 기대하시면서 실제로는 미니 거상과 같은 작은 수술을 하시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결과가 본인 마음에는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은 작은 수술과 거상급 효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죠. 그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컴팩트 거상입니다. 이 수술은 말 그대로 컴팩트한, 다시 말해 작고 간편하지만 거상 수술입니다. 풀 거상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만 정리해주는 방법이에요. 우리가 얼굴을 딱 봤을 때 가장 신경 쓰이는 부분은 첫 번째 팔자, 두 번째 입가, 즉 마리오넷 라인, 그리고 세 번째 턱선입니다. 실제로 목까지 심하게 처진 분이 아니라면 이 세 부분만 정리를 해도 인상이 훨씬 또렷해지고 한결 젊어 보여요. 그래서 컴팩트 거상은 이 핵심 부위를 중심으로 절개와 박리를 진행을 하는데, 절개 길이를 일반 풀거상의 절반 이하지만 그러나 팔자 입가 쪽의 얼굴 박리와 스마스 조작만큼은 풀거상과 거의 동일하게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즉 얼굴 리프팅 효과는 풀거상만큼 나오는데 회복 부담은 훨씬 적은 겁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딥플레인 스마스 테크닉이라고 합니다. 스마스는 피부 아래쪽에 있는 지지 구조로 얼굴의 탄력과 처짐을 결정짓는 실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안면거상 수술에서는 이 스마스를 어떻게 조작하느냐에 따라 high SMAS, extended SMAS 등등의 수술 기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딥 플레인 기법이 가장 떠오르는 최신 수술 방법인데요. 얼굴 피부와 스마스층을 분리하는 범위를 줄이고요. 필요한 부분만 정교하게 추가 분리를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수술은 사실 얼굴 전면부의 개선도를 높이기 위해 특화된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 컴팩트 거상과 같은 작은 절개에 이 기법을 적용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어서 특수한 수술 도구를 사용해서 접근을 합니다. 컴팩트 거상은 이 스마스를 직접 박리하고 처진 방향을 반대로 끌어올려 고정을 하기 때문에 훨씬 견고하고 오래가는 리프팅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넓어진 피부 면적을 절제를 해서요, 물리적 면적을 줄여줄 수 있고요. 딥 플레인 기법으로 스마스와 피부가 다시 내려오지 않게 단단하게 고정해주는 구조입니다. 컴팩트 거상의 또 하나의 강점은요, 단순히 얼굴을 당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 수술은 피부 아래 구조까지 동시에 다루기 때문에요, 심부볼 지방 제거, 볼륨 재배치, 볼 꺼짐 개선, 이물질 제거까지 모두 함께 진행이 가능합니다. 예전에 받았던 필러나 이물질 등이 보이거나 실리프팅 후 남은 실이 불편한 경우, 이런 경우에 컴팩트 거상을 하게 되면 함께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복 기간도 중요하겠죠. 컴팩트 거상은 보통 5일에서 일주일 정도면 붓기와 멍이 많이 빠지고요. 수술하고 3, 4일 정도만 지나도 외출이 가능한 정도의 붓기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출근이나 일상생활 복귀가 훨씬 빠르다는 점에서 컴팩트 거상은 최소한의 절개로 거상 수준의 처짐 개선을 드릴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입니다. 무너진 얼굴 구조를 다시 세우고요. 내 얼굴형을 재설계하는 과정이에요. 동시에 단순히 동안처럼 보이기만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가장 자연스럽고 균형 있게 젊고 예쁘게 보이게 하는 방법입니다. 얼굴 구조를 바꿔줄 수 있는 건 단순히 리프팅 디바이스나 실리프팅이 아닙니다. 피부를 열고 스마스를 당기고 볼륨을 조정하고 탄력의 방향을 바꿔주는 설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걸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타협점은 바로 이 컴팩트 거상입니다. 부담은 줄이면서도 효과는 최대한 얻고 싶다면 컴팩트 거상이라는 선택지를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좋습니다. 저희 리스토리는 단순히 당기는 수술이 아닌 구조를 읽고 해부학을 기반으로 설계하는 컴팩트 거상을 꼭 추천드립니다. 수술은 간단하게, 효과는 길게, 단순히 젊어지는 게 아니라 내 얼굴형과 인상을 근본적으로 정리하고 싶다면 상담받으러 한번 오십시오. 지금까지 리스토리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문일융 대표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